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 사업 밑천도 제가 댔고 아이들 학비도 다 제가 벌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아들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솔직히 이제 쓸모가 없잖아요.
돈도 못 벌고 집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며느리도 거들었죠.
맞아요. 요양원이나 가시는 게 서로 편할 것 같아요.
우리도 생활이 빠듯하거든요. 손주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가방 하나만 챙겨서 집을 나왔습니다.
알겠어요. 짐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아들은 미안한 기색도 없이 말했죠.
빨리 나가주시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 친구들 초대했거든요. 저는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봤습니다. 삼십 년을 살았던 이 집. 제 손으로 벽돌 하나하나 쌓아 올린 이 집. 그리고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 일주일 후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 주소의 주택이 경매에 넘어갔습니다.
이 주 내로 퇴거하셔야 합니다. 아들은 황급히 제게 전화했죠.
엄마, 집이 경매에 넘어갔다는데 무슨 소리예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그 집 명의가 누구였는지 확인해 봤니?
설마 엄마 명의였어요?
삼십 년 전 내가 돈 모아서 산 집이야. 당연히 내 명의지.
며느리가 전화를 빼앗아 소리쳤습니다.
어머님, 제발요. 우리 갈 곳이 없어요. 손주들은 어떡하고요?
저는 냉정하게 말했죠.
쓸모도 없는 사람이 번 돈으로 산 집이었는데 이제 새 주인을 찾았어. 너희도 이제 자립할 시간이야.
남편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돌아와요.
당신도 그날 아무 말 안 했잖아요.
이제 끝이에요. 이 주 후 가족이 집에서 쫓겨나는 날 우편함에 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돈으로 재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너희는 날 돈으로 저울질했죠. 이제 너희도 배우세요. 값어치 없다고 버린 엄마가 만들어준 집에서 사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이었는지. 저는 새로운 작은 집에서 혼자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쓸모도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치를 몰라본 가족과 헤어진 거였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쓸모도 없다며 내쫓은 가족에게 어머니가 내린 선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